자, 이번 시간에는 분수를 간단하게 한번 나타내 볼 건데요. 연수하고 준기가 색띠를 붙이면서 발견한 몇 가지 사실을 먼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12분의 1, 그리고 6분의 1, 3분의 1, 그리고 1. 자, 색띠 하나를 이렇게 3조각 낸 것, 6조각 낸 것, 12조각 낸 것을 쭉 붙여봤는데요. 연수는 파란색 띠 2개와, 자, 파란색 띠 2개와 초록색 띠 1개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찾았고요. 요 준기는 초록색 띠 4개와 주황색 띠 2개의 길이가 같다는 것을 찾았습니다. 자, 우리도 한번 같이 해볼게요. 자, 12분의 8을 파란색 띠에 나타내고 크기가 같은 분수를 초록색 띠와 주황색 띠에서 찾아보라고 합니다. 자, 먼저 12분의 8을 파란색 띠에 나타내 볼게요. 자, 12분의 8은 12분의 1이 8개니까 요만큼. 자, 크기가 같은 분수를 초록색 띠. 자, 초록색 띠에서 크기 같은 건 이만큼이죠. 자, 몇이죠? 분수로 나타내면 6분의 1이 하나, 둘, 셋, 넷. 자, 6분의 4입니다. 다음. 자, 주황색 띠에서 찾아보면 이렇게 두 개. 자, 그래서 분수로는 3분의 2가 되겠습니다. 자, 더 간단한 분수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자, 먼저 12분의 8에서 6분의 4로 가려면 분모와 분자 각각 나누기 2를 해주면 됩니다. 그쵸? 자, 그리고 12분의 8에서 3분의 2로 가려면 나누기 4를 해주면 되지요. 자, 이처럼 간단하게 나타내려면 분모와 분자를 각각 같은 수로 나누기를 해주면 되는데요. 이 같은 수로 나눈다는 얘기, 어제도 잠깐 얘기했지만 공약수로 나누어 주는 겁니다. 자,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로 나누어서 간단한 분수로 만드는 것을 약분한다 라고 합니다. 자, 그랬을 때 12분의 4를 분모와 분자 각각 나누기 2를 해주면 6분의 2. 자, 12분의 4를 또 분모와 분자를 나누기 4 해주면 3분의 1. 자, 이렇게 표시를 할 수 있고요. 좀 더 익숙해지면 이렇게 직접 짝대기를 해서 나누는 과정은 머릿속으로 나타내고 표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우리가 직접 다른 분수도 약분을 해볼게요. 자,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를 이용해서 24분의 18을 약분해 볼 건데요. 분모와 분자, 자, 분모는 24고요. 분자는 18입니다. 이거의 공약수를 모두 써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단원 약수와 배수에서 했던 것처럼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를 구해서 한번 써보세요. 자, 선생님이 구한 공약수는 1, 2, 3, 6 이렇게 4개가 있습니다. 자, 분모와 분자를 공약수 나눠서 약분해 볼게요. 먼저 나누기 1은 똑같으니까 냅두고요. 자, 24 나누기 18 나누기 2 나누기 2는 12분의 9. 자, 12분의 9. 자, 24분의 18 나누기 3 나누기 3은 8분의 6. 그래서 8분의 6. 자, 24분의 18 나누기 6 나누기 6. 4, 3. 자, 4분의 3. 자, 이 분수들이 모두 같은 크기의 분수인데, 크기가 같은 분수인데, 가장 간단한 분수 무엇일까요? 가장 간단한 분수는 바로 4분의 3입니다. 공약수 중에 어떤 수로 나누었을 때 가장 간단한 분수가 되었나요? 자, 우리 4분의 3 만들 때 6으로 나누었죠. 자, 6은 이 공약수들 중에서 가장 큰 최대 공약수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최대 공약수로 나누어 주면 가장 간단한 분수가 됐는데, 왜 가장 간단한 분수냐? 자, 4분의 3은 더 이상 나눠줄 수가 없어요. 이 둘의 공약수가 1밖에 없어서 이를 나눠줄 수가 없거든요. 이처럼 분모와 분자의 공약수가 1뿐인 분수를 기약분수라고 합니다. 자, 여기서는 3분의 1이 기약분수고요. 자, 16분의 11을 약분하는 방법을 옳게 말한 친구를 찾고 그 이유를 말하는 것, 그리고 분수 중에 기약분수를 모두 찾아서 동그라미 표시하는 것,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고 수업 시간에 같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